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정권이 교체가 됐습니다. 많은 분양제도의 변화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요, 빨리 당첨되는 것이 최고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좋은 분양 소식 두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끔 이런 질문 주시는 분이 계세요. 야, 집값 하락한다고 맨날 영상 띄우면서 왜 분양은 받으라고 하냐. 저희 쇼킹부동산 분양 영상 제작 기준은요, 일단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를 우선하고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육십 퍼센트 전후의 아파트를 저희가 추천을 드려요. 그렇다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아파트 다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서울 인접지역이나 또는 외곽지역이다 하더라도 지티엑스 같은 확실한 교통대책을 갖춘 지역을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집값이 하락한다 해서 실제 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안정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자, 먼저 올해 사전청약 예정 물량을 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칠만 호의 사전청약 계획이 돼 있어요. 이게 다 수도권은 아니고요, 지방 포함해서 칠만 호입니다. 아마 수도권 지역만 따지면 오만 오천에서 육만 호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요. 아마 윤석열 당선인도 이 사전청약 계획까지는 건드리지 않을 거로 보여져요. 적어도 이천이십이 년 사전청약은요. 자, 그러면은 공공분양이 얼마나 나온다? 삼만 이천 가구가 나오고요. 민간분양이 삼만 팔천 가구가 나옵니다. 공공분양은요, 삼 기 신도시 등 문재인 정부의 지정택지에서 많이 나오고요. 특히 이 분기하고 사 분기의 공공분양이 괜찮다 말씀드렸어요. 또한 민간 분양은 삼만 팔천 호가 나오는데 이제 삼 기 신도시는 거의 없고 사, 이제 사 분기 때 좀 나오고요. 대부분 이 기 신도시와 이천십칠 년에 지정된 주거복지 로드맵 택지에서 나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외에 정비사업장 등의 일반 분양 물량은요, 많이 지연될 것으로 보여요. 특히 재건축이나 재개발 분양 물량은 지금 상반기 땐 거의 없을 거로 보여집니다. 제가 조합장이라도 미룰 거예요. 왜? 바뀐 정부에서 분양가를 자율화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양가를 기존보다 현재 수준보다 높여준다는 이야기고요. 이것은 국회 동의 없이 행정부 추진 능력만으로 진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많은 정비사업장들이 높은 분양가를 받기 위해서 하반기로 분양을 미룰 거고요. 분양가도 많이 올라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청약자가 가장 유리하게 분양받는 방법은요, 공공택지에서 받는 거예요. 분양가 상한제는 확실한 분양가 억제 수단을 통해서 공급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향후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굉장히 저렴한 거의 염가 수준의 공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미루지 말고 저희가 빨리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요, 검단 신도시의 두 개 단지입니다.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그리고 제일 풍경채 검단 이 차입니다. 이 두 개 단지는요, 사전 청약이 아닌 본청약으로 공급이 됩니다. 다음 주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될 예정이에요. 자, 저희 이번 영상은요, 외부의 일체 지원 없이 청약자를 위해 제작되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희는 그동안에 분양 영상을 제작할 때 광고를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첫 번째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볼게요. 자, 먼저 검단 신도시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위치는 다 아실 테니까 공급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정리를 드릴게요. 요즘 이렇게 검단 신도시 같은 대규모 신도시는요, 분할 공급을 해요. 그래서 일 단계 삼만 이천 호 규모의 일 단계 사업이 지금 막바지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입주도 꽤 진행했고요. 중심상업지구에서 아파트 상가도 계속 짓고 있어요. 자, 그리고 최근에 공급이 많은 지역이 바로 이 단계 지역입니다. 이만 칠천 호 규모로 되어 있고 앞으로 공급되는 거 다 이쪽 지역 중심으로 나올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검단 신도시는요, 지티엑스 D 노선이 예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김부선이라 해가지고 김천에서 부천 가는 거였다가 반발하니까 용산으로 연결해 줬잖아요. 자, 그런데 이 검단 신도시 역사가 어디에 위치될지는 아직까지 확정이 안 됐습니다. 검단 신도시 일 단계에 들어갈지 이 단계에 들어갈지 현재는 알 수는 없어요. 게다가 윤석열 당선인이 이 지티엑스 D 노선이 야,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얘만 따로 해가지고 강남으로 다이렉트로 접근하는 게 어떻겠냐 해가지고 지금 대선 공약으로 제시한 상황이기 때문에 또 변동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앞으로 지티엑스 노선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검단 지역 가치가 다르게 적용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검단 지역은요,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저렴한 분양가 보고 당첨 받으시면은 살다 보시면 복이 올 것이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위치 보겠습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분양 두 개 모두 다 이 단계에서 공급이 돼요. 자, 그래서 검단 웰카운티는 에이에이 십육 블럭이고요. 에이에이 십육 블럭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위치상으로 보면 굉장히 좋아요. 중심상업지구에 도보로 접근 가능하고요. 도로를 건너지 않고도 초등학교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녀 키우신 분들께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살기 굉장히 좋은 지역일 거라고 지도만 봐도 보입니다. 전체 천오백삼십오 세대의 대단지의 장점도 있고요. 입주 예정일도 굉장히 짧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자, 공급 면적은 중형과 대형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칠십사 타입은 백오십 세대, 그리고 팔십사 타입이 구백이십삼 세대, 구십구 타입이 사백오십칠 세대, 그리고 펜트하우스인 백이십오 타입이 다섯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저희가 뒤에서 한꺼번에 예상 분양가와 당첨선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급 일정 볼게요. 삼월 이십오일 다음 주 금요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가 되고요. 특별공급 접수가 사월 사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이 사월 십이일이에요. 이어서 소개해드리는 제일 풍경채 검단 이 차와 당첨자 발표일이 같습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만 선택을 하셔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당첨선이 낮아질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무려 삼천 세대가 쏟아질 때 여러분들께 기회가 더 많아지죠. 그래서 이번에 내가 당첨 가점이 낮더라도 한번 꼭 청약을 넣으셔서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괜찮은 기회예요. 자, 두 번째 소개해드릴 단지는 제일 풍경채 검단 이 차 에이비 십팔 블럭입니다. 전체 천칠백삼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와 동일한 검단 신도시 이 단계에서 공급이 됩니다. 동일한 중형과 대형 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위치 보겠습니다. 제일 풍경채 검단 이 차 에이비 십팔 블럭이요. 위치가 에이에이 십육 블럭 바로 윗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깝긴 한데 아무래도 자녀가 학교 갈 때 도로를 건너야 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선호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에이 십육 블럭보다 좀 더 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커트라인이 좀 낮을 것으로 보여져요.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인데 이 부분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현재 나온 정보로는요, 제일 풍경채 검단 이 차가 어느 정도 규모로 공급이 될지, 평형당 어느 정도 호수가 나올지는 아직 공개가 안 됐어요. 그런데 지구 계획을 보면요, 칠십사 타입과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천이백 세대가 나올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백십 타입으로 해서 오백 세대가 나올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칠십사, 팔십사 타입 비율이 더 많아요. 동일합니다. 이 부분도. 자, 공급 일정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삼월 이십사일 날 발표되고요. 특별공급 접수가 사월 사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사월 십이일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 개 단지의 당첨자 발표일이 같기 때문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딱 봐도 어느 단지가 선호도가 더 높은지 보이시죠? 그러면은 내가 청약 가점이 너무 낮아서 당첨이 힘들었는데 이번에 기회를 잡고 싶다. 선호도가 떨어지는 단지에 선호도가 따라 떨어지는 타입, 예를 들어 앞 뒤로 뚫려 있는 판상형이 아니라 앞 옆으로 뚫려 있는 타워형을 선택하시면서 당첨 기회를 살리시라는 겁니다. 이것은 좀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자, 검단 신도시는요, 투기과열지구에서 공급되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자, 그래서 서울 지역이나 인천 지역에서 공급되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는요, 해당 지역 거주자한테 오십 퍼센트가 공급되고 수도권 거주자한테 오십 퍼센트가 공급됩니다. 단, 당해 지역 인천 거주자라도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당해 자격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가점제와 추천제 비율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중형면적 이하는 가점제가 백 퍼센트 적용되고요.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중대형 면적, 이제 주-, 대형 면적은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파트는요, 수도권 전체에서 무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일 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해서 청약이 가능한 부분인데 이 추첨제에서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한테 우선 배정된다는 거 이젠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런 대형 면적은요, 일 주택자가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쟁률은 되게 높은데 실제 커트라인은 그렇게 중형 면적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나거나 오히려 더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공급되는 두 개 단지는요, 공공택지에서 공급되는 민영주택이기 때문에요, 일반 공급 비중이 사십이 퍼센트고요. 그리고 특별 공급 비중이 오십팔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이십 퍼센트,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 십오 퍼센트로 잡혀 있습니다. 자, 이제 예상 분양가 보겠습니다. 자, 가장 최근에 이 검단지구 이 단계에서 공급됐던 아파트 단지가 바로 제일 풍경채 검단 삼 차였어요. 에이비 이십 다시 일 블럭이었죠. 이때 분양가가 어땠다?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사억 육천에서 칠천 정도가 책정됐고요. 백십오 타입 기준으로 육억 천에서 이천 정도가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수준에서 분양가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검단 신도시 대부분이 이 정도 분양가를 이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자, 예상 커트라인 보겠습니다. 최근 검단 지역 커트라인 보면요, 당해는 사십오에서 오십 점, 그리고 기타 지역은 오십오에서 육십 점인데 최근에 공급됐던 검단 신도시보다 공급 규모가 크고요. 두 개 단지가 동시에 당첨일이 같다 보니까 와, 삼천 호 물량 넘는 물량이 쏟아지면서 평균 당첨선이 오 점 정도 낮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야, 나는 죽어도 당첨 안 될 거야 싶으신 분들도 기회를 잘 비집고 찾아보시면요, 당첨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번에 전략 잘 세우셔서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인접지역의 중형면적 신축 아파트가 사억 후반 분양가가 책정됐습니다. 저는 청약자를 배려한 좋은 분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쇼킹부동산 가족분들이 많이 당첨되셨으면 합니다. 향후 발전성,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죠. 야, 네가 발전될지 안 될지 어떻게 하냐? 이 정도로 대규모 신도시는요, 어떤 식으로든 발전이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왜? 교통이 들어오든 문화센터가 들어오든 쇼핑센터가 들어오든 이쪽 지역이 우선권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죠. 자, 이제 부동산 시장이 내년부터 하락한다 말씀드렸습니다. 무주택자분들은 대비를 하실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무주택자라서 대비를 하셔야 돼요. 물론 이 그냥 나는 하락을 지켜만 보겠다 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내 집 마련 꿈이 있다 하신 분들은 반드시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책 한 권이 인생을 바꾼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쇼킹부동산원 아파트 교과서 좋은 길잡이가 될 겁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